자, 오늘도 좋은 사람들과 낚시를 갑니다. <laughs> 자, 소감 한 말씀.
아, 뭐, 아니, 그 소감 물으면 제일 어려운데. 네, 오늘 열심히 해서 어, 김 목사님 절반은 잡겠습니다.
제발. 자, 우리 일가씨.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저 오른쪽 좀 이쪽으로.
이제 소리만 들어가고 하면은 이제 낚시가 나오는데.
네, 아주 나와.
아, 들어갈.
말 괜찮아요.
오.
<laughs> 손 안 대도 돼.
요것도 고프로죠.
네.
네, 그렇지.
고프로 트럭.
고프로, 뭐, 틀어가 뭐야. <laughs> 고프로 켜기. 여기서, 여기서도 말을 들어보네. <laughs> 자, 여기는 금진항 방파제입니다. 오늘, 어, 지인의 부녀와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낚시는 큰 기대는 안 하고 감생이 세 마리 목표입니다. 앞으로 당겨오세요. 제 찌는 데까지 당겨와. 아직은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입질도 한번 못 받았습니다. 잡아, 잡아. 까먹었다. 들어왔어. 잉? 아이고. 응. 미끼 다시 끼워야 되겠다.
다시 해야 돼요?
예, 내가 끼,
끼랑 끼워봐. 이제 그래, 낚시가 쉽지 않다, 낚시가.
들어, 들어봐. 내가 끼, 됐어요. 더 감고 던지게. 예. 바닷가에서 먹는 라면 맛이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본 사람만 알아. 소풍 왔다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음.
음,
음. 그래도 풀손 맛이라도 봐야지. 고기를 못 잡으면.
아니, 진짜 맛이야.
어. 와, 제대로 걸렸다.
대체 뭐가 있는 거지?
가까이니까.
떨어졌어?
아, 내가 그때 숙제를 내줬는데 낚시 먹는 거 배워, 배워놔라고. 숙제를 내도 안, 안 했구만. 선생님, 숙제 안 한 학생 어떻게 해야 돼?
쉽지 않은 학생이요?
예, 벌 줘야 되지. <laughs>
아니, 근데 금방 한번 성공했어요.
아, 그래? 진짜 가르쳐준 대로 잘하구만. 딱 낚싯대 끝에 물속에다 딱 넣고 제대로구만. 아니, 그게 잘 안 돼. 뭐, 딴 사람들은. 특히 아빠가 잘 안 됐거든. <laughs> 지난번에 낚시 가갖고 내가 계속해서 그래갖고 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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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털이 내리란게 <laughs> 계속해서 그래. 됐어 됐어. 그리 멀리 쳐야 돼, 멀리 쳐야 돼. 아니, 감지 마, 감지 마. 왜냐면은 줄을 지금 많이 줬거든. 그냥 그대로 풀어줘. 앞에 니 제끼고 앞에 제끼고 그대로 풀어줘. 내려갈 때까지, 내려갈 때까지. <laughs> 감을 잡았어요?
하고
이렇게.
얘는 얘는 오늘
까먹으면 그, 저, 전갱이가 위에서 물었는가 보다. 감아, 감아. 거기 물고 있지? 뭐에 물었어? 전갱이, 전갱이. 이렇게 많이 감아버리면 이게 이제 들어올리면 나한테로 안 오잖아.
네.
이렇게 더 내려.
음.
이래갖고 이제 이게 딱 들면, 하나, 둘 들면 나한테 오기가 딱 오잖아.
오!
<laughs> 자, 줄 잡고, 줄 잡고.
어, 끌었나? 가만히 있어라, 얘야.
예.
어, 알았어.
조금 크다 그래도.
알았어.
자. 우와. 감생이에요? 감생이면 대물이다, 이거. 와. 와. 우와. 숭어 같은데 옆으로 쬐는 게. 아이가 나갔다. 숭어 같은 숭어 옆으로 쬐는 게. 숭어가 뭐. 예, 터져버렸어. 시침을 많이 주니까 아예 올라올 생각을 안 해보구만.
많이 올렸는데.
아유, 어디 봅시다. 어디가 있어, 지금.
예, 예, 예.
매듭이 더 올려야 돼. 예, 거기 무는 층이. 됐어, 됐어, 지금은.